네, 여러분들 달려간다, 달려간다. 블리블리 홍군이 달려간다. 예, 이곳은 이재명 대표님 어, 재당, 대장동 관련, 예, 대장동 관련 오십칠 차 재판 현장입니다. 아, 지금 멧돼지 새끼가, 예, 멧돼지가 질문해서 양치질 했어, 양치질.
한동훈 구속! 한동훈 깜빵으로! 한동훈 구속! 구속!
한동훈 구속! 한동훈 깜빵!
구속!
한동훈
구속!
방해하잖아요.
경찰 뭐야?
조용히!
경찰 뭐하냐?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이 찐따가! 야, 미친 개딸아.
어디다 반말이야, 씨.
야, 너 개딸이야, 개딸. 이혜미가 그거밖에 안 하셨어.
왜 부모를 건드려?
이 아줌마도 미쳤구만.
아이, 병신아, 이 틀따가.
이 아줌마도 미쳤어.
아이고, 썩어 문들어. 야, 이 대딸아, 대딸. 야, 대딸.
자, 우리 대표님 나오십니다. 예, 곧 나오실 것 같아요, 이제. 예, 이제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경찰분들이, 예, 지금 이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경찰분들. 예, 경찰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계시고요. 예, 이제 대표님 나오실 것 같습니다. 대표님, 우리 대표님 나오십니다. 이재명! 네, 후르지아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잠 대표님 나오실 것 같습니다. 나오실 것 같고요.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술 처먹고 노는 술도.
이재명!
조금만 들어가 주세요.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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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대표님!
이재명!
이재명은 억울하다! 이재명은 무죄다!
네, 대표님 이제 식사하러 나가셨고요.
이재명은 무죄다!
왜 그래, 왜?
이름 뭐냐고요? 당신 이름 뭐냐고!
근데 저쪽에서도 자꾸 도발을 하니까.
왜 그래?
성함이 뭐냐고요? 공무집 선수 아니에요? 이름이 뭔데요? 이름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만.
선장님 그냥 선집으로 선장님 접하면 되지. 절대 말리지 마, 우리하고 싸웁시다.
저한테 협박하지 마세요. 저한테 협박하지 마라. 나는 가만히 있는 국민이야.
네.
도둑질을 참지 마라.
선생님 좀 이동할게요.
제가 처음 나서 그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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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왜 경찰하고 싸워? 그러지 마, 그러지 말라니까.
죄송해요.
어.
그만 싸워, 그만, 이제 그만해. 왜 그래, 왜, 왜, 왜.
선생님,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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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선생님, 잠깐 안내 말씀드릴게요. 그 법원 팀장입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청사내에서 이렇게 소란행위 질서 논란을 하면 저희가 출근시킬 수 있다고 오전에 안내를 드렸고, 지금 하시는 행동이 저희 정당한 공무를 집행하는 공무원들에 대한 업무방해이기 때문에 선생님 공직방으로.
예, 아, 우리 유튜버 분께서 예, 좀 흥분을 하셔갖고, 어, 과정이 좀 있었습니다. 그, 그, 우파 멧돼지가 와서, 예, 돼지 새끼가 와가지고, 우파 돼지가 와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영상 못 찍게 하려고 우산으로 막는 과정에서, 예.
선생님 잠시만 이쪽으로 와보세요. 그러지 마시고 선생님 오후에 또 오실 거죠. 오실 거죠? 오지 마시고 경찰분들한테 선생님 잘못한 거는 경찰하시고 이렇게 하시지 않더라고 저희
예, 여러분 혹시 지금 버퍼 있습니까? 예, 버퍼 있는지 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예, 경찰하고 싸우면 우리가 손해인데 왜 경찰하고 싸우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경찰관들이 다 선생님들 다 응원하러 오신 거예요? 뭐 때문에 오신 거예요? 응원하러 오신 거잖아, 그죠? 근데 우산을 들고 이렇게 하는 행위에 대해서 위험할까봐 경찰분이 제지를 한 건데,
사과드리고.
어, 이게 정치적인 성향이나 색깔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위험하기 때문에 우산을 내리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하시면 선생님께서 잘못하신 게 저희가 봤을
우산은 하면 안 돼. 찔려 찔려 찔려.
야, 찔려 왜 그래?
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왜 그래? 우산이 꺾였어요.
응,
우산이 꺾여가지고 들고 있는데
사과드리고.
응.
막 그걸 빼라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럼 지들이 뭔데 왜 빼라고 그래?
그러니까 아유 언니 좀 부추기지 마.
그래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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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막 내 몸을 밀고
부추기지 마세요, 부추기지 마세요.
우산하면 안 돼.
그러는 거야.
부추기지 마.
내 몸을 밀고 막 그걸 하는 거야.
우리 민주당 청년이야.
아셨죠?
아유 알아. 근데 부추기지 말라고가.
진정하시고.
아유.
아니 부식이는 거 아니야. 그냥 말하는 거야. 왜 그래 옆에서. 지금 말을 들어보는 거 아니야.
아유.
어, 근데 갔어?
언니 우리 옆에서 다 봤으니까.
아 그래? 아니 난 말 들었어.
그러니까 언니 아유.
여기 경찰은 이재명 대표 경호하러 온 거야. 그, 알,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돼. 그걸 알아야 돼.
도발하게 만든다니까.
예, 경호하러 온 거야.
그래요.
경호하러. 그게 첫 번째, 첫 번째.
때리냐고.
아, 그 그런 것은
계속, 계속 싸우면 우리 여기 못 있어요. 우리 다 나가야 돼요. 예, 계속 이렇게 싸우면 우리 여기서 못 있어요. 계속 이렇게 싸우면은 우리 여기 못 있어. 다 나가야 돼요. 예, 싸우면 안 돼요. 여기서 싸우면 안 돼요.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싸우면 우리 오늘 오후에 여기 못 있어요. 우리 다 밖으로 나가야 돼요. 예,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이렇게 자꾸 경찰하고 물리적으로, 아니 경찰한테 이제 그렇게 하면 왜 자꾸 경찰하고 싸워요? 경찰하고, 예?
경찰은 우리 대표님 경호하기 위해서, 대표님 경호를 위해서 경, 경, 경찰들이 배치된 것이지, 예? 안전을 위해서 어, 경찰이 배치가 된 거예요. 근데 왜 경찰분하고 그렇게 싸웁니까? 경찰하고 싸우면 아직 모르겠네요. 예, 예, 경, 예, 경, 경찰분들하고 싸우면 우리는 우리만 불리해져요. 예, 예, 경찰하고 싸우면 안 됩니다, 절대. 예, 절대 경찰하고 싸우면, 경찰하고 싸우게 되면, 예? 우리가, 예, 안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싸우면 안 돼요. 예, 싸우면 안 되는데, 그렇게 싸우면은 우리가, 우리가 여기 못 있습니다. 우리 다 나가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경찰이 나가라면 나가야 됩니다. 예. 만약에 경찰이 나가라는데 안 나가면, 어, 경찰하고 싸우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조금, 어, 공무집행 방해도 해당이 되고, 예. 그러면 안 됩니다. 예, 불리한 건 우리고요. 예. 트집, 트집 잡혀요. 진짜 트집 잡혀서. 경찰하고 싸우면 우리가 트집 잡혀서 그러면 안 돼요. 예? 법원 경찰분들은, 예? 우리 대표님 걱정하시는, 예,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우리 경찰분들하고 싸우면 안 돼요. 예, 제가 이 방송이 켜져 있어서 제가, 예? 어, 경찰, 아니, 그 욕은 못 하겠지만, 아, 뭐 욕, 경찰을 욕을 한다는 게 아니라, 욕은 하면 안 되겠지만은, 자꾸 그렇게 경찰하고 싸우면 우리는 여기 못 있어요. 우리는 여기 나가야 돼요. 예. 예, 여기 그러면 경찰하고 싸우면 절대로 안 됩니다.
딱 오니까 자리 딱 만, 아니 자, 오니까 자리 딱 만들어 주더라고. 왜 자리를 만들어 주냐고. 경찰들이 이 새끼, 경찰이 한 꼰대 가지고.
그러게요. 왜 자꾸 그분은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시면 안 돼요. 자꾸. 예? 경찰하고 싸우면 우리가, 우리가, 예.
그 검은 선이 보여? 밝은 색으로 입혀야지.
아휴, 진짜. 에휴. 왜 자꾸 우리, 우리 대표님, 예? 경호, 경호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자꾸 그런 분들하고 자꾸 싸우면, 응? 만약에 우리가, 예? 급한 일이 생기면 경찰들이 도움을 안 줍니다. 뭐 도움을 안 줄 수는 없겠지만 도움을 안 줄 수도 있어요. 계속 경찰하고 이렇게 싸우게 되면
돈도 안 주는가 보네. 아주 사시는 게 수술을 시켜야지.
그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왜 자꾸 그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점심 먹으러 잠깐, 예, 방송 껐다가 좀 이따가 대표님 들어가실 때쯤에, 예, 방송.
그러니까 싸우는 건 알겠는데 내가 그랬죠. 우산 치우라고 했는 게 뭐냐면 우산을 잘못 건들면 안 되고 목 이렇게 근데 우산을 우산을 잘못 건들면요 진짜 거짓말 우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건들잖아요. 제 바로 아 하고 해버려요. 제가 뒤에서 이거 찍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우산으로 건들면 고소한다라는 말씀이시죠?
최하 벌금 삼십만
알겠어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최하 벌금 삼십만 원이에요. 최하 벌금 삼십만 원이에요.
벌금 오십이요. 벌금 오십사. 예? 자, 여러분들, 예, 방송을 조금 종료를 하고요. 예, 우리 대표님 이제 식사하러 가셨으니까
나는 그냥 아무 끝까지 안 있는 걸로 봐.
이따가 바, 다시 방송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송을 시청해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들, 예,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따가 다시, 예, 방송 이따가 다 이따가 방송 아 이따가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